그 나라, 그 도시에서 꼭 해야 되는 것들을 다 해보려고 하는.
응.
무조건 그 스케줄을 막 쫙 짜서 막 요트 타고
어.
어.
나갔다 들어와서 낚시했다가 다시 들어와서 뭐 너무 피곤하면 한숨 자고 일어나서 음식 맛있는 거
바나나 보트도 타고. 어. 응, 응, 응.
먹고.
먹고 그 다음에 뭐 파라셀링하고 스노클링하고 뭐 이런 스타일.
아. 야.
가만히 있진 못하나 봐.
아, 저는 이렇게 여행을 갔는데 호텔에만 있는 사람들 이해 못하는 스타일.
어.
그럴 건 뭐하러 여행 가냐 이거잖아.
그럴 거면
그렇지,
그니까, 그니까,
집에서 자면
그렇지.
그니까, 그니까.
되지 왜 여행을 왔나.
어. 뭐 가만히 있는 여행도 나쁘진 않아.
근데 그게 왜 이해가 안 되냐면 그거는 그 나라를 간 게 아니라 그 호텔을 간 거예요.
응.
아니, 그 나라에 있는 그 호텔을 간 거예요.
그러니까 호텔만 간 거죠.
아니, 그러네, 그러네.
예, 그러면 그거는 의미가 없다고 해야 되나?
<laughs> 아, 웃기다.
예, 예. 그런 성향이 맞는 사람들끼리 같이 저도 여행을 가는데 저랑 여행 갔다 오면 무슨 그 국기훈련 한번 한 것 같다 하면서
응, 응.
어.
다들 갔다 오면은 링겔 꽂고 입병 나고 전 또 괜찮고.
어머, 어머, 어머.